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용인시가 건축 개발행위 인허가 기간을 단축하기 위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. 용인시가 십삼 일 시청 컨퍼런스룸에서 효율적인 건축 및 개발행위 인허가 처리 개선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간담회를 열었다고 전했습니다. 이날 간담회에 참석한 담당자들은 개발행위 허가 검토 기준이 각 구청별로 다르게 적용되지 않도록 특정 공법의 옹벽 설치 적용, 공작물 설치에 대한 이행보증금 부과, 도로 하천 등 점용허가 시기 등을 통일해야 한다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. 앞서 지난 십이 일에는 시청 컨벤션홀에서 시와 세 개 구청 건축허가 담당 공무원 열여덟 명이 참석해 건축 인허가 서류 접수 후 보완 요구 횟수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과 신규 공직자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건축법 가이드북 제작 등의 개선 대책을 모색한 바 있습니다. 시 관계자는 간담회에서 논의한 개선 방안을 실제 업무에 반영해 시민들이 실질적으로 만족할 수 있는 행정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담당 부서 직원들이 서로 소통하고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이승은이었습니다.